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만 마리의 벌떼가 모인 벌집이 영국의 한 병원 천장에서 발견됐다. 일터를 양봉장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놀랍게도 벌떼가 발견된 곳은 병원이었다. 영국의 캠브리지 풀번 병원에서 천장 틈으로부터 정체불명의 끈적끈적한 액체가 흐르기 시작했다. QualityAuto 720p Rewind 10 SecondsNext UpLive DDD 40 Chromecast Closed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 이상함을 느낀 병원 사람들은 그것이 꿀임을 알게 됐다. 아니나 다를까 지붕 사이로 몇 마리 벌이 드나들고 있었다. 작은 벌집이 생긴 것으로 추측한 병원 관계자들은 벌집 제거 전문가를 불렀다. 그러나 천장을 들여다본 사람들은 놀라움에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 바로 천장 전체를 빼곡히 뒤덮은 엄청난 크기의 벌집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벌집 안에는 무려 6만 마리가 넘는 벌들이 모여 살고 있었다. 벌집 제거 전문가들은 벌침에 쏘이는 등 12시간의 사투 끝에 건물 내 벌집을 모두 제거했다. 제거 작업을 진행한 전문가는 이 정도 규모의 벌집이라면 몇 년 동안 지어졌을 것이라고 밝혔다. 엄청난 수의 벌떼 군단과 일하면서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병원 사람들. 그나마 다행이라면 벌집이 발견된 장소가 환자가 아닌 병원 근무자들이 드나드는 곳이었다는 점이었다.